습관은 알아차림으로 끊어진다. 담배를 끊겠다고 마음먹은 뒤 가장 먼저 마주한 건 생각보다 자주 올라오는 욕구였습니다. 순간순간 올라오는 그 마음이 처음엔 단순히 니코틴 중독이라고 생각했지만 가만히 들여다보니 그보다 훨씬 더 복잡하고 더 감정적인 무언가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떤 순간에 흡연 욕구가 올라오는지를 하나하나 정리해봤습니다. 식사를 마친 직후 누군가 한 대 피우고 올게요 하고 나갈 때 저도 모르게 따라 나서는 순간, 쓰레기를 버리러 가는 길에 익숙한 자리에서, 회사에서 스트레스를 받을 때, 그리고 가장 큰 적, 술자리. 특히나 필름이 끊길 정도로 마시면 흡연 확률은 거의 구십 퍼센트에 달했죠. 이런 순간들엔 이미 흡연이라는 자동 반응 회로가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그런 상황이 다가오기 전에 스스로 알아차릴 준비를 합니다. 아, 식사 끝났네. 지금이 유혹의 타이밍이다. 저 사람 나가네. 난 따라가지 말자. 감정을 인정하고 욕구를 흘려보내는 것. 그 방식이야말로 저를 가장 자연스럽게 금연으로 이끈 힘이었습니다. 욕구는 니코틴 때문만이 아니라 외로움, 불안, 분노, 무력감 같은 감정에서 올라왔고 담배는 늘 그 감정들과 함께 있었던 거죠. 그래서 담배를 끊는다는 건 그 감정을 무시하는 게 아니라 들여다보고 알아차리는 연습이었습니다. 습관은 반복으로 만들어지지만 끊어지는 건 오직 알아차림으로부터입니다. 그리고 순간적으로 올라오는 흡연 욕구를 알아차리기 위해서는 스트레스를 잘 받지 않아야 합니다. 스트레스를 줄이면 우리 몸과 마음이 편안해지고 그 순간을 더 쉽게 알아차릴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금연을 시작하기 전에 또는 금연 중일 때는 스트레스를 안 받는 게 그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리고 담배를 미워하면 그 자체가 또 스트레스를 만듭니다. 미워하지 마세요. 감사로 이별하세요. 억지로 끊는 게 아니라 진심으로 보내주는 것. 지금까지는 금연을 위한 마음 자세에 대해 이야기했다면 다음 편에서는 제가 실제로 사용했던 금연의 보조적인 팁들을 나눠드릴게요.